서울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에서 시세보다 저렴한 보류지 물량을 공급할 예정입니다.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둔촌주공 조합이 보류지 열 세대 매각 공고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 보류지는 정비사업에서 조합이 소송 등에 대비해서 남겨둔 세대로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최저 입찰 가격이 약 이십억 원 수준으로 책정됐습니다. 최근 입주권 시세 대비 사억 원 정도 저렴하다는 평가입니다. 보류지는 경매 방식으로 진행하며 가장 높은 금액을 제출한 분들이 당첨될 수 있습니다. 보류지는 일반 분양과 달리 입찰하는 동호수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서울에서 공급하는 보류지는 입지 등에 따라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광진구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에서 보류지 이 세대가 공급됐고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십사억 원대로 나왔습니다. 최종 낙찰 가격은 시세보다 사억 이상 저렴한 십팔억 원에 낙찰됐습니다. 또 은평구에서 나온 이편한 세상 백년산도 전용 팔십사 타입 보류지 이 세대 매각 공고가 나왔으며 시세보다 일억 정도 낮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